몸통이 백스윙 했을 때 회전이 됐잖아요.
네.
잠시만요.
<laughs> 아, 프로님, 컨셉 아니시죠?
잠깐 쉬.
저희 이번에 비정상거리 네 번째 시간.
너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장타계에 이제 유명하신 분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오늘 또 특별하게 현준 프로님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네. 네.
아,
간단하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디알 아카데미 서대문 충정로점에서 오전 프로 레슨하고 있는 김현우 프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추천해주신 좀 이유가 있다면?
케이엘디에이 한국장타협회에서 주관하는 시합에서 예선전인데 이제 일 위를 해서 이제 예선전이 보통 백이십 명 정도 돼요.
오, 예선전 몇 명 중에? 그럼 어마어마하신 분 아닙니까?
사십 대의 희망이라고.
그러면은 프로님의 그 명칭은 뭐예요?
마스터즈. 네. 네. 저는 이제 좀비라고.
그러니까 어,
죽지 않는다고.
분명히 지쳐서 쓰러질 것 같은데 똑같은 거리를 유지하면서 해요.
어, 오늘 좀비의 능력치를 좀 볼 수 있는 건가요?
거리는 많이 나가진 않는데 네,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laughs> 기록을 찍고 가신 프로님들이 있잖아요. 보면서 또 어, 어떤 생각이 있어요?
나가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해요.
<laughs> 아니 솔직히 그 중에 오늘 예, 예상 몇 등 정도 할 것 같다.
네, 네. 일단 최하단에 위치하겠습니다.
아, 패기가.
근데 이러다가 쭉 갑니다.
아, 일어나 일어나 쭉 가, 일어나, 일어나 쭉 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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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쭉 갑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서 요런 거 잡아줘야 되는데 요런 거는 못 잡아주고 있네, 요런 것들이 좀 있었나요?
기본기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릿속에 다 알고 계실 테고.
아, 기본, 기본기 없어요.
어떻게 하면 이제 연습.
기본기 없어요.
연습을 안 해서.
네, 연습. 네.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연습 안 하면 답이 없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이따가 한번 쳐볼 테니까 잡아주시면은 프로님 시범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이야.
프로님이 저랑 몸매가 진짜 비슷하시네요.
두 번째 나오는 김문기 선수가 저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작고 소중한 내 근육.
네네.
근데 너, 그쵸.
저도 작고 소중한 없어가지고 이제 다 빠졌거든요, 지금 이제. 어, 문기 형님은 야구 스윙 느낌이 엄청 세가지고 이런 약간 좀 강직함이 느껴졌는데 프로님 되게 부드러우시네요.
네. 네. 네.
또 다른 느낌으로 나옵니다. 백팔십. 컨디션 어떠세요, 형님?
지금 말을 해서 그렇지 엄청 떨립니다. 지금 여기가 다리가 지금, 네.
아니 근데 프로님 지금 힘이 없어서 떨리시는 건 아니죠, 지금? 그, <laughs> 아, 괜찮습니다.
아이씨 하면 안 되죠?
여기 유튜브니까, 유튜브니까.
아이씨 하면 안 되죠. 지금 손 보셨습니다.
돌려 이미지랑 오늘 너무 잘 맞으셔가지고.
아, 그냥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laughs> 오, 네, 오, 바로, 바로 삼백 깼습니다.
오, 삼백이 넘어가죠.
부드럽게 치시는 건지 힘없이 <laughs> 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채가 많이 휘긴 하네요.
이게 힘이 없습니다, 제가.
아니, 힘이 없는데 삼백 바로 깼습니다.
사십 대의 희망이라 그래서, 네.
사십 대 희망.
빠코님이 이때까지 치신 골프 공 개수의 양을 아마 일 년도 안 돼서 다 치셨을 거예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걸렸다.
<laughs> 오,
그렇죠, 삼백십이.
삼백십이. 근데, 예.
삼백십육 치셨다고요?
<laughs> 근데 뭐 이거 지금은 본판은 아니니까.
어, 걸렸다.
오, 오, 삼백십사, 삼백십삼 점 이제 나중에
어, 올라간다. 조금씩 올라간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아니, 이겼다고 좋아하시면 안 돼요!
골린인데, 아, 뭐 프로님의 이제 기록은 우리가 나중에 이제 도전을 해볼 거고, 비거리에 대한 욕심을 골린이뿐만 아니라 골프 치시는 분들 많이 욕심이 있는데, 비거리를 꼭 높이기 위한 뭔가 가장 중요한 메커니즘이다.
이겼습니다. 네네. 네네.
겠다로
이제 거의 대부분 분리가 안 되는 거.
분리.
네, 상체, 하체, 아니 상체, 죄송합니다.
네.
상체, 팔, 팔, 손목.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분리가 안 되는 거거든요.
아, 그 야구 쪽에서는 kinetic sequence인가?
네.
네.
네, 네, 그쵸.
어, 그래가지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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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이 돼서 끝에 이렇게 작은 근육을 쓰는 그거 말씀하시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네.
거죠?
건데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음, 완전
오, 오, 오.
네.
바꿔님인데, 지금.
전데요?
네, 네. 클럽의 목적 자체가 거리를 많이 내는 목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머릿속에 일단 어, 너 죽었어.
라이트.
근데 너도 죽고 나도 죽는 거죠.
어, 어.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laughs>
거리 자체를 내실 때는 다운스윙 내려올 때도 약간의 상체 등이 내 목표 방향 쪽을 향한다고 생각하시고 분리, 그 다음에 들어가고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걸리면은 손목 풀리고.
네. 어. 와, 이거 어려워.
네, 네.
이게 그렇게 어려워. 이게 왜, 왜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초보자들 봤을 때.
연습량이.
연습량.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뭐 많은 요소가 있지만, 이 방금 말씀하신 이 헤드를 던지고 막 이런 포인트에서 뭔가 많은 방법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연습 방법. 그쵸. 티배팅이라고 해갖고 계속 옆에다가 공을 놔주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쳤던 이런 연습 방법 있잖아요.
그쵸, 그쵸. 오. 오, 네네네네.
그죠? 이런 연습 방법을 서가지고 휘두르고 들어오고 휘두르고 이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내 상체 자체가 많이 쫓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쵸, 잡혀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얘가 좀 분리되기가 좀 쉽겠죠.
잡히죠.
네, 오른쪽 어깨를 나대지 말라고.
오. 아, 나대지 말라.
네, 말라고 했던.
오른쪽 어깨는 최대한 움직임을 줄여라.
그렇죠. 느낌 자체를 아시고 나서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해주시면 좀 더 괜찮지 않으실까.
어, 아, 이 브레이크랑 던져주는 느낌.
그렇죠. 스틱이 없거나 그랬을 때 클럽을 거꾸로 잡으시고요. 여기서 브레이크 거는 연습을 좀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오, 네.
진짜 안 되시는 분들은 일 단계, 일 단계.
오, 땅에다 치라고 이 느낌이 약간 이런 느-, 이 브레이킹을 잡아주기 위한 감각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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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이 단계, 삼 단계. 상체가 정면 본다는 거예요.
아, 저는 이거 하면 좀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저기에 맞는 훈련 방법이 있어요. 치고, 채놓고, 치고, 채놓고,
들어오고.
아,
이걸 보통 백 개 치는데 삼 분 삼십 초?
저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가 홀을 놔드릴 수는 있어요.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짧게 그냥 한, 아, 맛, 맛보기로 한 열다섯, 열다섯 개 정도만?
아, 오늘. 네네, 나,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칠 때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근데 저 하나 더 궁금한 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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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뭐 컨트롤하기 어려운 게 또 하체잖아요. 이 하체의 포인트를 또 하나만 더, 더 짚어주시면은.
네. 하체 그냥 연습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그냥 좀비식입니다.
네.
좀비식.
<laughs>
아무래도 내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멀리 뛰려면 아무래도 하체가 어떻게 되겠어요? 도움닫기라는 현상이 좀 생기겠죠. 그렇죠.
어.
근데 옆으로 이제 둘, 셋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점프를 뛴다는 느낌으로 하체랑 이제 같이 이제 클럽이랑 들어 올리는 거죠.
오. 오.
그죠? 네.
아, 점프하는 느낌을 가, 받아서.
그렇죠. 점프하는 느낌으로. 몸통이 백스윙 했을 때 회전이 됐잖아요.
네.
잠시만요.
잠깐 쉬.
아, 프로님, 컨셉 아니시죠?
네, 아유, 컨셉 아닙니다.
어.
다 죽어가다가 <laughs> 살아나요 또. 네.
안 죽어서 좀비가 아니라
네, 네.
네, 네.
죽었다 또 살아나가지고.
네, 살아나요.
아, 아니 근데 프로님 진짜 돌려서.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몸통은 회전이 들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아무리 점프를 뛴다고 하더라도 코를 그렸기 때문에 내가 이쪽에서 점프를 뛴다고 하더라도 이쪽으로 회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습하실 때는 그냥 그냥 아무것도 보지 말고 그냥 네.
네네. 오.
이건 진짜 꿀팁이다.
오, 진,
점프 뛴다.
저도 몰랐던 건데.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네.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 텐데 어떻게 보면 비거리를 늘리기 위한 방법이지만 종합적으로 훈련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은데 이제 첫 번째 단계로는 뭐부터 좀 하면 좋?
네. 네. 일단 먼저 한번 휘둘러 볼게요.
아, 아, 휘둘러. 야구처럼?
네, 먼저 한번. 내 상체가 접은다는 생각으로.
아.
상체가 접은다는 생각. 그렇죠. 빠르게. 그렇죠. 빠르게. 어, 그렇죠. 어, 네.
아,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야.
자꾸 따닥 따닥.
아, 저, 저, 좀비, 좀비. 오늘 좀비, 좀비 특집이니까.
네. 앞으로 너무 많이 뻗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냥 체구 잡아오세요. 그렇죠.
아, 여러분 여기는 골프 채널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약 상체가 좀 잡혀 있는 상태에서 클럽만 뿌려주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죠.
네.
손목이 좀 부드러우시죠.
<laughs>
좀비 컨셉이라고 너무 연약해지시는 것 같은데.
꼬리 막 지금 피가 날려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런 느낌으로 지금 빵 치고 다시 돌아온다는 느낌.
아니, 프로님!
깨져요. 네.
스탑 해주셔야죠.
네.
공 한 번 더 모아드릴까요?
일 단계까지.
네, 대장. 일 단.
<laughs>
네.
예, 일 단. 그리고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클럽을 거꾸로 잡으시고. 이건 뭐예요? 네.
제가 선물 드렸어요.
선물. 오!
아우.
오!
와! 이야!
좋았어요.
어우, 저는 안 주고.
<laughs>
장비는 항상 부럽습니다.
네. 네.
이때 중요한 거는 왼손 여기 세 손가락 있죠?
음. 네.
새끼, 약지, 중지. 요 세 손가락으로 팔꿈치 내려오고, 그 다음에 손 내려오고, 그 다음에 손목이 털리는 거예요.
음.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들어와서 여기서 버텨주기. 브레이크.
아.
탁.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손목이 이렇게 돌아와서 멈추면 잘 안 멈춰져요.
네.
요 힌지가 살짝 유지가 된 상태.
어.
자, 탁, 셋.
음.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그렇죠. 삼 단계 뭐예요? 그렇죠. 그 스윙 자체가 사십 대를 향해서 막 이제는 다 가지려면 되죠.
아, 저 아직, 저 아직 그냥 삼십 대인데.
예. 아, 왜냐면 컨셉이 사십이니까.
아, 사십 대가 말하는 사십 대가 삼백 미터 쓰는 방법.
아. 그쵸.
아, 오케이.
네.
제가 항상 이제 지적을 받았던 게 손목이 릴리즈가 안 돼서 슬라이스가 난다 하는데 아까 스탑할 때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열려 맞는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일단 연습 스윙 하실 때는.
그죠?
여기서 탕 튕겨 나왔을 때 클럽이 어떻게 되겠어요?
어, 구부러져요.
이게 풀리는 거예요. 네, 이게 그렇죠.
네. 띵 하면서 브레이크가 돼야 이게 휘어지면서 안으로 들어와서 맞는다.
그렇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하체를 가는 거죠.
네. 어.
손목에 뭐 타이밍을 잡아주는 게 아니고 그냥 하체의 느낌만 잡는 거니까 하나, 둘, 셋 해가지고 그냥 네.
음, 하체. 아.
그러니까 하체로 모든 스피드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되네요.
그렇죠. 네. 하나, 둘, 셋. 그렇죠. 샤프트가 등짝 딱 치고 내려와도 괜찮으니까 그 정도로 힘을 잡고 빼주시라는 거죠.
음.
어, 저랑 이제 자세가 좀 비슷하게 나오는데, 네.
점점 다리, 다리가 너덜, 너덜.
네. 죽을 것, 죽을 것 같은 느낌.
아, 근데 이게 <laughs> 어, 잠깐만요.
네.
컨셉 아니시죠?
잠깐만요.
제가 이런 걸 해가지고 힘든가요? 잠시만요.
잠깐 쉬.
어, 잠깐만요.
네.
그 제가 지금 이 몇 가지의 스텝을 했는데 어떤 감각을 가지고 하시면 좋을까요?
네. 네.
네.
연습을 통해서 터지고 터지고 터지는 느낌이랑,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그러고 나서 이제 하체가 들어가는 느낌.
아, 상체 먼저.
자, 하나, 둘,
음,
하나, 둘.
음,
무너지는구나. 오, 아까보다 훨씬 많이 간다.
오, 하체 간다 이제.
음, 뒤로 밀려나는 게 조금 줄어요.
네, 갑니다. 왼쪽 무릎을 앞꿈치 쪽으로 조금만 더 집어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그렇죠. 네.
좀 나오겠는데? 어, 옆으로 많이 갔네.
아! 시간이 없다.
오, 자세, 자세 훨씬 이쁩니다.
괜찮아요?
네. 둘, 셋. 네, 하나, 둘.
음, 상태. 어, 그렇지.
아, 맞았다.
상태. 어, 그렇지.
아, 맞았다.
아, 옆으로 너무 많이 갔어요.
아! 왜?
이렇게 되어 있어야 헤드를 공 쪽으로 내릴 수 있거든요.
다시 빈스윙을 한번 해봐야겠다.
어, 지금 빈스윙 할 때 그 하체 그만큼만 쓰시면 돼요. 뒤로 안 밀리거든요.
하고 싶은 말 있으신 것 같은데.
야구 스윙이 너무 멋있어서.
<laughs> 아, 골프스윙 하는데 야구스윙 멋있다니요.
이백팔십이?
이백팔십. 하, 삼백 가자.
백스윙 올라가실 때 힘을 빼고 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유, 어유, 확실히.
음.
최대한 가볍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맞다.
음.
어, 맞다. 아!
어드레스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으면요, 얘 회전율이 너무 올라가요.
연습량의 부족이죠?
네, 맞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 가겠습니다.
현석이랑 문기 형님이랑 저랑 훈련을 할 거거든요.
오! 오, 칠십칠!
이야, 이거 진짜.
이야. 오! 오!
자, 저희가 오늘은 좀 훈련법이라는 걸 배워봤는데 저번에 대비 뭐 기록은 많이 안 나왔지만 그때 뭔가 좀 교정되는 부분이 분명히 좀 보였던 것 같거든요. 그냥 풀스윙 하는 것보다 조금 정확도는 떨어졌는데 발전시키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네.
오늘 두 프로님이 보시기에 이런 거 좋았고 이런 거 부족했고 이런 거 좀 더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게 있으셨나요?
아까 이제 홍윤준 프로님이랑 연습 이제 열심히 하셔서 그게 좀 몸에 좀 배기실 수 있도록.
네. 네. 아, 지금 상황에는 뭔가 이 폼이 올바른 폼으로 많이 해야 익숙해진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또 프로님 또 저희를 이제 사 회차까지 봐보셨는데 좀 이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어떤 걸 좀 더 하면 좋을까요?
순서대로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뒤죽박죽 섞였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번 주에 저희가 촬영을 제외하고 연습을 한다면은 어떤 연습을 좀 시켜주실 건가요?
네. 몸을 좀 원활하게 쓸 수 있도록 괴롭혀 드릴게요.
어... 만약에 다음 주에 어, 골신골덕의 엠씨가 바뀌어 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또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좀 어느 정도의
저는 일단 삼백이십 미터 정도 일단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삼십 퍼센트의 힘으로 쳤는데 삼백구 미터가 나왔거든요.
네. 일단 뭐 오비는 안 날 거니까. 네, 네.
오,
어, 이거 됐다.
와, 와, 정확하게 나왔네.
타겟팅.